하나, 둘, 셋.
그 악기 연주하는 스킬이나 자세부터가 좀 another level이라고 할까. 제가 넘을 수 없는 벽이어갖고 아 진짜 이분한테 열심히 배워야 되겠구나 이런 것 같아요.
직접 가서 들으니까 작아지고 커지고 이런 거 악성 표현하시는 게 괜히 교수님이 <laughs> 아니구나. 나도 내 연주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는 연주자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초등학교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한 10년은 넘은 것 같습니다.
저는 8살 때부터 바이올린 해서 지금 거의 16년, 17년 이 정도 하고 있는데 그냥 이유 없이 바이올린이 너무 끌렸어요. 너무 끌려서 바이올린을 학교에서 시작을 하게 됐고, 아, 바이올린이 이렇게 재밌고 흥미로운 악기구나를 깨닫게 되어서 이렇게 전공의 길로 들어서게 됐습니다.
하나, 둘, 셋.
<laughs> 이제 한 친구가 연주를 하다가 갑자기 뭔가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뭔가 1년 동안 되게 시간도 빨리 가고 이제 헤어져야 하는 게 너무 아쉽고 너무 즐거웠어서 자기도 이렇게 눈물이 났다 그렇게 막 얘기를 해주는데.
근데 처음 한 학생이 이제 음악 멘토링을 통해서 바이올린을 접하면서 나중에는 바이올리니스트가 꿈이다라고 <laughs> 했을 때 저는 너무 보람을 많이 느꼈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사실 이렇게 커다란 편성으로 접하기 쉽지 않은 악기들까지 함께 오케스트라를 할 수 있는 이런 경험이 사실 시흥시 음악 멘토링 말고는 거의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큰 편성으로 오케스트라를 해볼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예, 음악 멘토링은 시흥시와 서울대학교 음악대학이 10년 넘게 이렇게 함께 진행하고 있는 예술 교육 및 창의적인 활동을 위한 교육 사업인데요. 예, 그동안 뭐 여러 해를 거듭하면서 굉장히 많은 좋은 그 성과들, 그리고 또 여기 또 시흥 지역, 그리고 또 서울대학교에도 서로 다 상생해 시너지가 나고 있는 그런 대표적인 교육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.
음악적인 발전도 물론 굉장히 중요하지만 저는 저희 이제 멘토, 이제 서울대학교 학생들이죠. 그다음에 이제 멘티들, 이제 지금 이제 시흥 지역 그 어린 학생들이 함께 같이 이야기도 하고, 그리고 또 중간에 쉬는 시간에는 꼭 그 음악 얘기뿐 아니라 여러 가지 또 선배로서, 그리고 또 여기 있는 학생들이 또 아무래도 또 서울대학교 그 선배님들한테 뭐 물어보고 싶은 것도 많고, 그래서 같이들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습이 음악만큼 또 중요한 이게 어떤 그런 교육적인 목표가 단지 꼭 음악의 발전에만 있는 건 아닌데, 그래도 어쨌든 계속 매주 이렇게 모여서 함께 하면서 음악적인 것들, 그 다음에 함께 소통하는 거, 협력하는 것, 그런 것들을 같이 배워나가는 그런 대표적인 프로그램입니다.
저희가 악기 교육뿐만 아니라 오케스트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로 배려하고 내가 나 혼자만 잘한다고 되는 그런 활동이 아니기 때문에 옆에 있는 학생들과 배려해서 같이 가는 그런 거를 중점으로 해서 아무래도 저희 이 멘토링, 음악 멘토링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인성교육을 가장 큰 목표로 해서 아이들이 서로 배려를 하고 서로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그 교육에 좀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
사실 이제 제가 오디션부터 학생들을 보는데요. 이제 오디션 때 좀 이렇게 부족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됐던 학생들이 서서히 오케스트라에 녹아들면서 실력이 발전하는 모습 보니까 굉장히 뿌듯하고 학생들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. 사실 그 음악 멘토링 사업의 목적이 꼭 뭐 좋은 연주자를 발굴해서 기른다기보다는 저는 모든 학생들이 음악을 접할 수 있고 이렇게 멋진 공간에 나와서 멋진 음악을 접하고 또 멋진 친구들과 함께 아름다운 음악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저는 목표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지금처럼 계속 이렇게 많은 학생들에게 기회를 줄 수 있게 이렇게 사업을 계속 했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어렸을 때는 사실은 이런 시나 이런 데서 이러한 것을 주최 주관하는 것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애들한테는 정말 축복인 것 같고요. 무엇보다도 이런 아마추어 애들이 이런 단체를 통해서 또 음악을 알아가고 또 그걸 통해서 또 음악에 대해서 더 좋아하게 되고 그런 것들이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이런 사업이 더 많이 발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